안녕하세요, 최입니다. 네, 어깨 치료를 받고 왔고 휴가 동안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상태가 너무 좋더라고. 제가 사실 선수촌에 있는 2달 동안 이 어깨가 아프고 몸이 안 좋으니까 사실상 텐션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네, 죄송해요. 네. 근데 이게 저는 보여드리는 그런 운동선수로서 예, 몸이 아파버리니까 이게 참 어쩔 수가 없더라고. 텐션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훈련을 해보고 어깨가 더 이상 아프지 않으면 이제 텐션이 막 살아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그럼 일주일간의 저희 home sweet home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5년 1월 6일 드디어 새해 첫 훈련입니다. 아, 또 돌아왔어요. 예, 또 경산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록을 1kg라도 늘리는 게 목표이고 저희 소망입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그럼 2025년 첫 훈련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이 감사합니다.
야!
굉장히 무거웠지만 이 머슬 메모리 때문에 첫날 스쿼트를 220kg까지 그래도 빠르게 아주 빠른 속도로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내일이 두렵네요. 예, 못 걸어 다닐 것 같아. 거의 이런 느낌은 아주 어렸을 때 그 수술을 할 때 말고는 그런 걸음걸이는 내일 최초일 것 같아요. 어기적 어기적. 네, 그럼 네, 이어서 네, 오늘 오후 훈련도 아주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올해 첫 Snatch랑 클린을 했는데 아, 기구가 진짜 너무 무겁네요. 지금 어깨 통증이 거의 없어가지고 신기하긴 해요. 예, 근데 찢어져 있는 상태긴 한데 야, 참 이게 주사가 효과가 아주 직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어서 오랜만에 팀원들과 같이 저녁 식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뭐야, 꽃이야? 이거 주려고 사왔어, 쟤? 와.
쓰레기.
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여기 우윤 물갈비, 예, 왔습니다. 네. 불갈비 아니고 물갈비. 네. 안 웃어준다, 쟤. <laughs> 교육을 다시 시킬게요, 제가. 네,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있다. 맛있겠다.
맛있는 거 맞죠, 오빠? 표정은 하나도 맛없어요.
<laughs> 어?
표정은 거의 극혐 수준이에요, 오빠.
아, 배불러.
되게 깜찍이네, 그냥. 맞아, 불편해.
와, 싹쓸이 해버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첫날 훈련했는데 온몸이 지금 다 뭉치고 너무 아프다. 응, 기분 좋아. 이런 느낌 오랜만이다. 이 느낌 한번 잘 끌고 가볼게요. 여러분들 영상을 잘 보시고 회복 패턴이 어떤지를 한번 잘 주의 있게 관찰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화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온몸이 피로에 쌓여서 너무 힘듭니다, 지금 현재. 네, 그럼 오늘 수요일 오전 훈련부터 빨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야, 둘,
네, 어깨가 아프지 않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인지 회복 속도가 아주 난리 납니다. 네, 아주 빨라요. 네, 그럼 이어서 오늘 수요일 오후 훈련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야 감사합니다.
눌러, 눌러.
바로 저녁 식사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은 저기 베트남 음식 먹으러 갑니다. 네. 분보남보. 네, 감사합니다. 이거 보이나 모르겠네. 갑자기 눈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쌀국수, 베트남, 분보남보. 네, 감사합니다. 네. 못 찍고 그냥 헝클어 버렸네.
맛있다.
오, 눈 미쳤습니다 지금. 네, 바로 파리바게뜨 빵 사왔어요. 내일 아침 빵. 네, 감사합니다. 지금 한참 빠르게도 회복하는 중이어서 안전하고 빠르게 회복할 때는 아미노리젠만한 게 없어요. 네, 요즘은 자기 전에 항상 아미노리젠은 저는 두 포씩 챙겨 먹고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댓글 고정. 네, 감사합니다. 너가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몸을 좀 구석구석 잘 풀고 훈련을 시작할게요. 네, 그럼 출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야!
둘, 셋.
오전 훈련하고 병원에서 가서 어깨 물리치료 좀 받고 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바로 저녁 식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항 통닭, 네, 가볼게요. 네.
껍질가 1년이네 너.
찍고 있는 거예요?
응.
아, 우리 찍고 있는 거예요?
너. 반갑습니다.
응? 응?
오랜만에 퇴근하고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야식은 모찌모찌 기모찌 그리고 쑥라떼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기모찌. 야, 이게 다 달라가지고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7개? 모찌모찌 기모찌. すごいね. おいしい. うまい. 와, 딸기모찌 개오바다. 와. 오? 이번 주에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금박 스테이션이라서 오전 오후 훈련하고 빠르게 집으로 떠날 것 같습니다. 그럼 금요일 오전 훈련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네, 췌이야 감사합니다. 아, 지금 몸이 피곤한가 봐요. 코에 지금 또 뭐가 나요. 예. 헤르메스 바이러스가 또 나요. 예. 피곤한가 봐요. 예. 항상 부상 조심 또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럼 오늘 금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와 이제. 들어. 뭐야 영철아? 어? 자기가 한 거야? 어?
자야 애호박 썰었잖아.
내가 싼 애호박이 맛있네.
좀 짜지?
자기 모든 음식은 다 짜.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자기의 모든 음식은 짜거나 짜쳐.
청경원월도.
손 씻었어?
응, 아까 씻었잖아.
자기야.
아,
그 마피아 같아, 마피아. 자기야, 그 엉덩이는 저스틴 비버야? <laughs> 이렇게 내려가 있어.
이거 손, 이거 알지? 포인트. 이거 알아? 이렇게 하면 손 안 베는 거?
맛있어? 맛있어?
아, 씨. 아, 아파. 3만원, 4만원. 됐어, 이제.
엄마.
네. 밥이 이 3명 양보다
아, 네. 엄마.
혼자가 더 많아요. 순삭 스테이션. 아, 주말 동안 살짝 어깨 통증이 있었어요. 주사 맞은 지 이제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 한 번 더 주사를 맞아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예, 조금만 덜 아프기를. 예, 그럼 오늘 월요일 오전 훈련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야. 다행히 훈련할 때는 어깨 그렇게까지 아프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다행입니다. 예, 오늘 오후에는 파워 Snatch 파워 클린으로 좀 많이 다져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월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이야 감사합니다.
하야! 하이! 둘! 하! 하야! 아, 무서워! 그렇지. 어이! 그렇지. 아야! 아이! 둘! 아야! 하! 셋! 어이! 그렇지! 쏴야! 하! 둘! 어이! 어이야! 아이! 아! 두 개!
네, 오늘 훈련 가볍게 하고 순두부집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고? 아이고, 허겁지겁 먹다가 영상을 못 찍었네요. 네, 잘 먹습니다. 네. 오늘 야식은 요와장. 뭐야, 너무 맛있겠나?
단순하게 크기만 큰 게 아니라 목 어깨.
요와장.
와, 생각보다 햇빛이 아까 살짝 딱 들었었는데 그때 눈이 쫙 빨리 가는 사람 좀 여기서 고장아.
미쳤어. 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오후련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체, 상체. Let's go! 빠지면 안 돼. 끝까지 참고.
쭉.
오늘 저녁은 치킨. 가끔씩 이렇게 기분 전환도 필요합니다. 네, 잘 먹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할머니, 할머니.
안 돼!
맛있게 드세요. 마늘.
어, 깜짝이야. 맛있게.
와,
어떤 거 치킨?
오빠 이 떡볶이.
알아서 보내야지.
와! 진짜 못생겼다. 진짜!
선배한테 못생겼다니. 그냥 절구 똑같이 생겼어요.
언니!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뵐게요. 네, 들어가세요. 네.